안녕하세요. 오늘 동시대회 진행과 심사위원을 맡은 리온입니다. 그리고 교주님도 심사위원으로 와주셨습니다. 다들 박수 부탁드려요. 하지만 교주님, 어제 연습하실 때 대본 열세 번이나 까먹으셨잖아요. 음, 아무튼 참가자 네 분 마음껏 기량을 발휘해주세요.
저, 저기, 교주님? 저는 오늘 분명 시 대회라고 듣고 왔는데 동시 대회라는 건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. 그, 그렇긴 하죠.
촌장님은 시든 동시든 잘 쓰실 테니 괜찮아요. 버터는 촌장님이 쓴 동시가 기대돼요.
고맙구나, 버터야.
자, 첫 번째 발표는 버터양입니다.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
자, <laughs> 열심히 썼어요. <clears throat> 제목은 사료는 내 친구. 사료는 소중해요. 사료는 맛있어요. 땅에 묻어놓으면 도망가지 않고 잘 기다려요. 사료는 버터의 다섯 번째 정도 되는 친구예요. 끝!
버터다운 아주 귀여운 동시였습니다. 제 점수는 구십이 점!
와! 백팔십육 점이에요! 버터는 엄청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. 에헤, 역시 버터 선배님이에요. 대단해요. 오팔도 잘할 수 있을 거야. 기대할게.
자, 다음 순서는 피코라 씨 나와주세요. 어? 피코라 씨? 어디 가셨지? 두 번째 순서라고 분명히 안내 드렸었는데. 아, 저 여기 있어요. 어? 그 옷은... 오늘 발표를 위해 미리 준비해둔 깜찍한 복장이랍니다. 동시는 어린아이들을 위한 시. 어린이들의 시선으로 쓰고 낭독한다면 그 파괴력은 엄청나겠죠.
아주 당돌하네요.
퍼포먼스는 아주 훌륭합니다만 여긴 동시대회. 과연 의상만큼이나 귀여운 동시를 준비했을까요? 들어보도록 하죠. 제목은 전 스승님이 네 명 있어요. 첫 번째 스승님은 마녀 스승님. 허겁지겁 달려와 두 번째 스승님께 왔어. 책방사 스승님은 내게 막노동을 시켰어. 세 번째 스승님은 그저 피. 실컷 먹고는 계산을 나한테 넘기고 도망쳤어. 이제 다섯 번째 스승님을 만나러 갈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. 솔직 담백한 내용에 기승전결까지 완벽! 거기다가 파격적인 퍼포먼스까지 곁들여지니 그야말로 완벽하네요. 저는 구십칠 점 주겠습니다. 무려 백구십삼 점! 우승은 내 거나 다름없어.
동시 대회인데 옷을 보고 평가하면 안 되지 않나요? 이럴 줄 알았으면 버터도 더 귀여운 옷을 입고 올 걸 그랬어요.
하하, 뒤늦게 부러워해도 소용없어요. 원래 선구자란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일을 먼저 해내는 존재니까요. 이 동시대회를 제패해서 제가 스승님 최고의 제자임을 증명하겠어요! 피코라 참가자가 동시대회를 아주 뒤집어 놓았는데요. 오 분 정도 쉬었다가 이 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흐흐흐. 이제 관객석에서 편하게 감상해보도록 할까나?
에헤? 피코라 선배님, 혹시 잠깐 얘기할 수 있을까요?
어? 오팔, 무슨 일이야?
별건 아니고요. 부탁드릴 게 있어서. 에헤?
여러분, 동시대회 이 부 시작합니다! 오팔씨, 올라와서 발표해주세요.
네, 선배님들, 제 동시를 들어주세요. 오팔도?
<laughs> 이거 참.
저도 동시를 발표하기에 적당한 옷을 입었어요.
이럴 수가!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했어요. 오팔 참가자도 깜찍한 옷을 입고 등장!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.
에헤, 피코라 선배님이 옷을 빌려주셨어요.
으이, 원래는 빌려주기 싫었는데 내 옷 남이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. 그런데 가까이 와서 눈을 막 반짝이면서 부탁하는데 어떻게 거절해요.
선배님은 역시 마음이 넓고 착한 마녀시라니까. 전 참 운이 좋은 용족이에요.
에휴, 왜 저렇게 깜찍하고 귀엽지? 본인이 그걸 알고 있는 게 더 깜찍해!
제 시를 발표하도록 할게요. 제목, 선배님들이 많아서 행복해. 선배님들이 많으면 좋아요. 에헤. 배울 게 많아요. 멋있어요. 에헤. 저도 멋있는 선배님이 될 거예요. 에헤, 에헤. 리온 선배님, 교주님, 높은 점수 부탁드릴게요.
부담스럽지만 냉정하게 평가할게요. 옷도 귀엽고 시도 귀여웠지만 앞선 참가자가 한 퍼포먼스를 따라한 게 아쉽네요. 독창성 부분에 있어 큰 감점입니다. 저는 칠십칠 점 드릴게요.
네? 그럼 저 백오십구 점밖에 안 되잖아요. <laughs> 교주님, 오파를 올리다니 너무해요.
교주님, 그렇게 안 봤는데 순수한 아이를 울리시다니.
스승님, 그런 고약한 취미가 있으셨을 줄이야. 교주님, 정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시면 안 되죠. 농담 한번 해봤어요. 다 같이 교주님을 매도하는 분위기라 저도 그만 동참해버렸지 뭐예요. 교주님, 저희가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. 점수 조금만 올릴까요? 저도 팔십팔 점으로 올릴게요.
<laughs>
에헤? 그럼 저 이제 백칠십팔 점이에요?
교주님, 리온 언니!
어? 버터 왜 그래? 뭐 문제라도 있니?
문제는 없지만 문제가 있어요. 저만 평범한 옷 입고 발표한 건 억울해요. 네, 수인마을 가면 있긴 한데 너무 멀어요.
안 돼요! 저 귀여운 용이 끝이에요!
음, 빌려주시면 안 돼요?
으, 왜 하나같이 다 귀여운 거지? 으, 하지만 안 돼. 귀여움 작전, 애교 작전, 조르기 작전, 이제 다 안 통해. 마음 단단히 먹었으니까.
버터가 선물을 드릴게요. 선물 보시고 마음에 들면 옷 빌려주세요.
이, 이건
마녀분들이 이런 걸 좋아한다고 어디서 들은 적이 있어요.
시기잖아! 그것도 아주 실한 녀석이네? 어디서 주운 거야?
수인숲 탐험하다가 주웠어요. 버터는 칡냄새도 잘 맡아요.
말도 안 돼! 이 정도 품질되는 책을 마녀왕국에서 돈 주고 사려면 집 한 채 값은 내야 할 텐데! 옷은 마음껏 빌려줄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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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줄게. 너 가져.
와, 고마워요. 착한 마녀님이다. 버터, 예쁜 옷 입고 왔어요.
역시 버터는 귀엽구나.
<laughs> 촌장님, 감사합니다.
선배님의 귀여움 무시할 수 없겠네요. 어마어마한 강적이에요. <laughs> 내가 엄선해서 골라줬어. 그 정도 선물을 받았으니 당연하지.
그럼 다시 발표할게요.
흠, 같은 시를 한 번 더 발표하다니. 심사위원으로서 실망을 금할 수 없어, 버터.
응? 리온 언니?
감점이야. 팔십칠 점으로 낮출게.
음, 음, 그러면 버터 점수는 팔십칠 더하기 구십사 사... 백팔십일 점? 더 낮아졌잖아요!
어쩔 수 없어. 재도전을 하는 참가자에게는 더 엄격할 수밖에 없으니까.
뭐, 그래도 여전히 이 등이네요. 버터는 썩 만족이에요.
마지막 참가자는 디아나 촌장님!
후, 긴장되네요. 동시는 아니지만 한번 발표해 볼까요?
잠깐만요, 촌장님!
무슨 일이니, 버터야?
촌장님은 저희처럼 옷 안 입으시나요?
뭐? 버, 버터야, 어, 나도 옷을 입으라니 대체 그게 무슨...
참가자 네 명 중에 세 명이 귀여운 옷을 입었잖아요. 이왕 이렇게 된 거 촌장님도 입고 다 같이 동시대회를 즐겨요.
아무래도 그건 좀 아니지 않을까? <laughs>
왜요? 입으면 안 되나요? 혹시 버터가 촌장님 곤란하게 했나요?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그건 아니란다.
잠깐 버터!
리온? 그래, 리온이 한마디 해주려무나.
리온 언니, 저 혼나요?
그래, 혼나야지.
너무 혼내지는 마렴. 잘못한 건 아니니까.
동시대회에 진심으로 임하는 참가자들을 눈앞에 두고도 아직 함께하지 않고 있는 나를 스스로 혼내야 해.
어?
저 옷 내 거잖아! 내 옷장이 무슨 공공재야! 심사위원이랍시고 잘난 척 폰만 재고 있었던 저는 이제 끝이에요. 참가자분들처럼 저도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겠어요. 와! 리온 선배님, 대단해요! 나중에 세탁해서 반납해!
리온까지...
촌장님, 아직 옷장에 옷이 충분히 많이 남아있어요. 제가 옷 고르는 거 도와드릴게요.
어? 리오나, 그게 무슨 소리니?
촌장님이 처음에 했던 얘기가 갑자기 기억났어요. 동시대회인 줄 모르고 오셨다고 했죠?
그, 그랬지?
그래서 동시가 아니라 평범한 시를 준비해 오셨다고 하셨고요.
그래, 그렇단다.
그 시를 동시로 바꿀 묘수가 생각났어요.
시를 동시로?
바로 귀여운 어린이처럼 옷을 입고 시를 낭송하는 거예요.
어?
동시는 형식과 구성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. 어린이가 즐기는 시, 그게 바로 곧 동시. 그러니 디아나 촌장님이 어린이의 마음을 가지게 된다면 준비해오신 시는 충분히 동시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방법이라면 일 등도 충분히 노릴 수 있어요.
딱히 일 등 하고 싶지는 않은데 삼 등 정도면...
촌장님!
아? 왜 그러니?
삼 등 정도라뇨! 항상 더 나은 수인이 되라고 가르쳐주신 건 촌장님이잖아요. 그런데 촌장님 입에서 일 등보다 무난한 삼 등이 낫다는 말이 나오다니.
저, 저는 믿을 수 없어요.
리온 언니가 우니까 저도 울고 싶어졌어요.
<laughs> 왜 다들 울어요? 저도 슬퍼지잖아요. <laughs> 뭐지? 나도 울어야 하나?
왜 교주님까지 우세요? 다, 다들 진정! 교주님? 으, 으, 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지?
우와, 촌장님 귀여워요.
귀여워요.
디아나 선배님 최고예요.
이 정도 맵시라면 옷을 빌려준 게 아깝지 않은데? 이제 동시 발표해주세요.
시까지? 제, 제목 청산의 사로리라타.
맑은 물, 높은 하늘 그 사이에 나 부족함 없는 청산의 삶이다. 끝입니다.
와, 우와! 최, 최고예요! 저, 저도요! 백, 백 점! 총합 이백 점으로 디아나 참가자가 동시대회 우승입니다! 최고의 어린이로 선정되어 대상 드, 드리겠습니다!
어, 와, 아.
축하드려요, 디아나 선배님! 다들 최고의 어린이 디아나 선배님을 위해 환호와 큰 박수 주세요!
아니요, 잠깐 교주님. 가지 말아보세요. 어쩌다 보니 저희 다 이런 옷을 입게 됐는데 말이에요. 교주님만 안 입는 건 치사하지 않을까요?
에헤? 생각해보니 그래요. 교주님 치사해요. 스승님이? 아, 이건 놓칠 수 없는 기회네요. 제가 준비해둘게요.
설마 교주님만 쏙 도망갈 생각은 아니었겠죠?
교주님도 귀여운 옷 입는 거예요? 버터 기대돼요.
버터야, 교주님 탈의실에 가두기 놀이 할까?
좋아요. 버터는 어떤 놀이든 간에 다 좋아요. <laughs>